한 여자가 친척 언니를 기다리고 있다.
언니, 딱 보고 언니 차인 거 알았어.
아직 타지 마.
여자는 비닐을 꺼내 좌석에 미리 깔아둔다.
이제 타. 진짜 꼴 보기 싫은 사촌 동생은 방학 때만 되면 우리 집에 얹혀 산다.
친척 동생은 눈치를 보고
민지 왔구나.
내 사과도 가져왔어요.
얼른 들어와서 짐 풀어라.
더러운 발자국을 보고
슬리퍼로 갈아 신어. 더럽잖아.
사촌 동생은 당황한다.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여자가 외출하려는 그때
잠깐만 소희야, 민지랑 같이 가렴.
친척 동생이 뛰어나오는데 비슷한 옷차림의 여자는 화가 난다.
따라쟁이야 뭐야?
동생은 민망해하고
그런 소리 마라. 소희 아르바이트 하러 가는데 가는 길이니까 데려다 주렴.
가자.
도착 후
언니 데려다줘서 고마워.
여자는 그렇게 차에서 내리고 조수석을 보고 당황하는데 여자는 친척 동생을 의심한다.
내 계약서 어딨지?
동생은 전화는 받지 않고
그 중요한 걸 안 가져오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다신 안 그럴게요.
다음에 또 이러면 잘릴 줄 알아?
회사에서 혼난 여자는 화가 잔뜩 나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다.
왜 내 전화 안 받았어?
아, 언니 휴대폰이 무음이었어.
계약서 어디에 숨겼어?
무슨 계약서 말하는 거야?
너가 나 엿먹이려고 계약서 가져갔지?
내 가방엔 시험지밖에 없어.
너 때문에 오늘 회사에서 잘릴 뻔했어? 나한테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언니, 나 진짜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내 집에서 당장 나가.
언니, 잠깐만.
여자는 결국 사촌을 내쫓고
무슨 일이니?
얘가 내 계약서 가져갔어.
네 계약서는 방 책상 위에 있어. 오늘 아침에 정리하면서 봤는데 무슨 소리야?
엄마는 한숨을 쉰다.
민지한테 좀 잘해줄 수 없어? 우리 집 오는 것도 눈치 보일 텐데 자꾸 뭐라 하면 어떡하니?
여자는 미안함을 느낀다.
그리고 너랑 똑같은 옷은 내가 사준 거야. 안 받을까봐 너가 입던 옷이라고 했어. 이 사과도 너가 좋아한다고 가져온 거란다. 낯선 곳에서 휴대폰도 두고 갔던데 무슨 일 생기면 어쩌려 그래.
엄마의 말에 여자는 밖으로 뛰쳐나간다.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사촌 동생을 아무리 찾아보지만 보이지 않고 결국 길 가던 행인에게 물어보는데
혹시 여자 한 명 못 봤어요? 저랑 비슷하게 생겼고 방금 막 나왔거든요.
한 여자가 울면서 저쪽으로 가는 걸 보긴 봤어요.
고마워요. 민지야.
언니, 맨날 피해만 끼치는 것 같아 미안해, 언니. 근데 난 정말로 언니 물건 안 가져갔어.
민지야, 오해해서 미안해. 머리는 왜 잘랐어?
언니랑 비슷하게 보이는 거 싫어하는 것 같아서.
여자는 미안함을 느낀다.
집에 가자.
그렇게 둘은 집으로 향하는데 여자는 꽃을 발견하고
언니, 이거 놔주는 거야?
응.
여자는 감동한다.
오늘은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게. 가자.
사이가 좋아진 두 여자가 다행이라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